안녕하세요. 정직한 중고차 밀리언카입니다. 자, 오늘 준비한 차량은 KG모빌리티 구쌍용의 코란도 스포츠입니다. 자, 총 9대의 코란도 스포츠를 준비를 했고요. 자, 오늘 준비한 매물은 전부 다 사륜구동 모델만 준비를 했습니다. 또 겨울철 사륜구동의 또 인기는 끊이지 않죠. 자, 오늘 준비한 매물들은 전부 다 성능상 안전상 지장 없는 가성비 좋은 매물들, 더군다나 이제 고객님들께서 가장 걱정하시는 엔진 미션 전부 양호한 차량들만 준비를 했습니다. 자, 9대의 차량들 모두 다 이제 연말 특가에 이어서 신년 특가로 이어진 가성비 좋은 매물이니까요. 영상 끝까지 봐주시고 마음에 드신 차량 보이시면 차량 번호 4자리 외워두신 다음에 저희 밀리언카로 연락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저희 밀리언카 채널 구독해 주시면 매일 이렇게 새로 들어온 차량의 최저가 정보랑 가성비 좋은 매물들 안내해 드리니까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저희 밀리언카는 전국 탁송과 전액 할부, 고객님들 차량 매입은 언제든지 가능하니까 많은 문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준비한 매물 9대 바로 빠르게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차량입니다. 자, 해당 차량은 12년형에 18만 3천 킬로 주행한 차량이고요. 자, 이 픽업트럭 구매하실 때 특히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완탑 차량인데요. 가격대가 코란도 스포츠가 가장 좋다고 보시면 되는데 그 중에서도 코란도 스포츠 중에서도 전국 최저가 매물입니다. 자, 420만 원에 판매 중인 차량이고요. 대부분의 코란도 스포츠가 이 차량보다 저렴한 차량도 있는데요. 키로수가 뭐 30만 이상 뭐 이렇게 굉장히 많이 타진 그런 차량들입니다. 자, 그런 차량들 제외하고 가성비 가장 좋은 매물이고요. 대부분의 이제 30만 이상 또 타진 차량들, 뭐 40만 이상 이런 차량들이 많기 때문에 코란도 스포츠는 그만큼 또 입증이 된 차량입니다. 엔진 미션 관리만 잘 되면은 40만 이상 키로도 충분히 타실 수 있는 차량이에요. 자, 이제 이 픽업트럭 그 중에서도 가성비 좋은 매물로 이 첫 번째 차량 420만 원에 준비를 해봤는데요. 자, 보시면은 시트 컨디션 모두 양호하고요. 내비게이션 포함되어 있고 거기다가 지금 보시면은 열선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자, 겨울철에는 또 열선 시트가 있어야죠. 자, 크루즈 기능도 포함이 되어 있고요. 자, 버튼은 여기 약간 까져 있네요. 네, 전동 사이드미러 자리죠. 자, 이 차량 보시면은 완탑 차량으로 되어 있어서 비 맞지 않고 이 넓은 공간에 또 적재하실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자, 타이어나 휠 상태도 양호하고요. 자, 이 차량 렌트 이력 없고 용도 변경 없습니다. 사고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미세누유나 누유 누수 불량 전혀 없는 이 첫 번째 차량 가성비 좋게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다음 두 번째 차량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흰색 바디 매물에 지금 14년형 18만 킬로 주행한 차량인데요. 자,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지금 네, 하드탑이 지금 이렇게 생겼습니다. 자, 탑 구조가 이제 대부분 픽업 트럭은 여러 가지의 그런 다양한 탑 구조가 있어요. 뭐 엣지탑, 반탑, 그리고 완탑 뭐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지금 네, 이렇게 생긴 탑 구조 또 가지고 있고요. 자, 보시면 외관 상태는 상당히 좋습니다. 자, 거기에 지금 실내 보시면은 자, 시트도 찢어진 데 없이 네, 컨디션 좋고요. 자, 뒷좌석도 깔끔하죠. 자, 거기에다가 내비게이션 포함되어 있고, 자, 크루즈 기능과 핸즈프리 기능, 거기에 자, 전동 사이드미러 다 들어가 있고요. 자, 핸들 열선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자, 사륜구동에 지금 열선 시트 다 들어가 있고요. 자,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약간 깨진 건가요? 자, 이 부분은 만약 깨져 있으면 저희가 보수해서 내드릴게요. 자, 하이패스 룸미러 들어가 있고요. 자, 뒷좌석도 열선 시트 들어가 있고 적재함도 깔끔하게 관리 잘 되어 있습니다. 저희가 이제 하자가 있는 부분들은 전부 다 손을 봐서 출고를 도와드리니까요. 네, 영상 보시다가 약간의 하자가 있는 것 같으면은 말씀 주시면 뭐 저희가 뭐 물론 출고 전에 출고 점검을 하고 판매를 하기 때문에 다 이렇게 손을 봐드릴 거지만 고객님들께서 또 궁금하신 부분 있으시면 언제든 편하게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자, 렌트 이력 없고 용도 변경 없습니다. 사고는 무사고 차량에 프론트 휀다 교환 하나 있고요. 미세누유나 누유 누수 불량 전혀 없는 이 두 번째 차량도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다음 세 번째 차량 보겠습니다. 자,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지금 네, 색상은 실버 색상으로 보여지네요. 실버 색상이고요. 자, 뒤에 보시면은 네, 이렇게 롤바가 또 설치가 되어 있어요. 자, 사륜구동. 자, 이 차량은 차량 컨디션 괜찮은데 안 나간 지가 정말 오래됐어요. 그래서 가격도 많이 떨어졌는데 차량은 괜찮습니다. 네, 500만 원대 구매하실 수 있는 10만 7천 킬로 짧은 주행거리 가지고 있는 차량이고요. 이 픽업 이제 트럭들, 네, 차량을 고객님들께서 좀 어떤 용도에 따라 각자 다르긴 다르겠지만 저렴한 맛에 또 짧은 주행거리 찾아서 또 구매하시려고 하시는 분들은 이 차량 너무 괜찮아요. 540만 원인데 지금 10만 킬로니까요. 자, 렌트 이력 없고 용도 변경 없습니다. 사고는 완전 무사고고요. 미세누유나 누유 누수 불량 지금 작동 상태 이제 자동 변속기 이쪽 불량 찍혀 있는데 이거는 저희가 해결해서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차량입니다. 자, 해당 차량은 12년형에 11만 2천 킬로 주행한, 약간 이제 갈색 계열의 색상입니다. 자, 이 갈색 계열의 색상들은 네, 언제나 가격이 너무 좋죠. 자, 보시면은 사륜구동 패션 등급이고요. 자, 외관 상태 너무 좋죠.
자, 보시면은 이렇게 내비게이션 포함되어 있고 열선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자, 거기에 지금 운전석과 조수석에 리무진 시트가 들어가 있네요. 자, 뒷좌석도 이렇게 깔끔하게 시트 잘 관리가 되어 있고요. 자, 거기에다가 지금 보시면 크루즈 기능 포함되어 있고요. 핸즈프리 기능 다 들어가 있습니다. 자, 거기에 지금 이 차량도 컨디션이 굉장히 좋은 차량 중에 하나인데, 이 색상이 사실 어떤 색상이냐에 따라서 중고차는 가격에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이런 갈색 계열의 차량들은 대부분 가격이 좋게 나옵니다. 네, 검정색, 흰색, 뭐 쥐색 이런 색상보다 가격이 조금 떨어지는 경향이 있어요. 자, 렌트 이력 없고 용도 변경 없습니다. 사고는 무사고 차량에 지금 외판 단순 하나 있고요. 주요 골격 뼈대 이상 없습니다. 자, 이렇게 외판 단순이 있는 경우는 성능상 안전상 지장은 없기 때문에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고요. 자, 미세누유나 누유 누수 불량 없는데 지금 네, 여기 보시면은 자동 변속기 쪽에 미세누유 하나 찍혀 있는데 이거는 저희가 해결을 해드릴 수 있고, 또 만약에 그냥 비치는 정도라고 하면은 이거를 갈 때 그 비용을 저희가 그냥 지원을 해드리는 게 더 나을 수도 있어요. 나중에 이제 아예 한 방울씩 떨어지기 시작하면 교체하시는 게 나으실 수 있어서 저희가 금액 지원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차량입니다. 자, 16년형에 14만 킬로 주행한 갈색 색상, 방금 전 차량과 동일한 색상인데요. 자, 이 차량은 외판 관리가 조금 더 잘 돼 보이네요. 네, 확실히 외관이 아주 깨끗하게 또 관리되어 있고, 실내도 컨디션 좋고, 이 차량은 내비게이션 포함되어 있지 않습니다. 자, 내비게이션이 없는 차량들 요즘은 휴대폰 거치대로 이제 휴대폰 내비를 많이 사용하시는데요. 만약에 내비 매립하고 싶으시면은 저희 제휴사 통해서 저렴하게 또 매립하실 수가 있으시니까 그 부분은 저희가 도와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전동 사이드미러 들어가 있고요. 자, 보시면은 하이패스 룸미러에 블랙박스 장착되어 있고, 네, 적재함도 깔끔하고 레일까지 설치되어 있어서 짐 편하게 넣고 빼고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성능 한번 보겠습니다. 렌트 이력 없고 용도 변경 없습니다. 사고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미세누유나 누유 누수 불량 하나도 없이 성능지 100점짜리의 컨디션 좋은 네, 갈색 계열의 코란도 스포츠입니다. 자, 다음 차량은 이 차량 저희가 이제 계약까지 갔었는데 고객님 좀 자금 사정으로 네, 또 진행이 안 됐어요. 네, 근데 이 차량 컨디션 굉장히 좋습니다. 자, 빨간 색상이고요. 가격대도 정말 좋게 나온 16년형에 11만 3천 킬로예요. 자, 연식도 좋기 때문에 특히나 코란도 스포츠에서는 14년, 15년, 16년 이렇게 인기가 또 많은데요. 자, 이 차량 16년형입니다. 자, 보시면은 이렇게 깔끔한 컨디션 가지고 있고 엔진 미션도 상당히 좋습니다. 저희가 직접 시운전까지 전부 다 진행을 했었던 차량이고, 저희가 출고 전에는 대부분 거의 한 10km 정도 고속주행과 네, 시운전을 전부 다 해보고 나서 또 출고를 도와드리니까요. 네, 이 차량도 컨디션 굉장히 좋습니다. 자, 성능 한번 보겠습니다. 자, 렌트 이력 없고 용도 변경 없습니다. 사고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미세누유나 누유 누수 불량 하나도 없습니다. 네, 컨디션 너무 좋은 차예요. 이 차량 700만원대 가져가시면 정말 잘 사신 그런 케이스가 되실 거예요.
자, 이제 3대 남았는데요. 다음 차량 보겠습니다. 자, 흰색 바디 매물이고요. 이 차량 16년형에 10만 1000km 주행한 차량입니다. 자, 15년 6월에 신차 출고 받으신 분이 지금까지 아끼면서 아끼면서 타시다가 판매하신 소유자 변경 없는 차량이고요. 자, 거기다가 누유 한 방울도 없이 아주 깔끔하게 관리 잘 되어 있고, 자, 외관부터 실내까지 저희가 광택 작업, 클리닝 작업 전부 다 해서 상품화 완벽하게 해놨습니다. 자, 이 차량도 내비게이션은 들어가 있지 않는 거 잘 확인해 주시고요. 자, 블랙박스 그리고 하이패스 룸미러는 들어가 있습니다. 자, 적재함 공간 아주 깔끔하게 관리 잘 되어 있고요. 타이어나 휠 상태도 좋습니다. 자, 이 차량 렌트 이력 없고 용도 변경 없고요. 사고는 완전 무사고에 보험 이력조차 한 건도 없는 깔끔한 차량입니다. 미세누유나 누유 누수 불량 전혀 없는 이 차량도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2대 남았습니다. 자, 15년형에 10만 2천 킬로. 자, 사륜구동 비전 등급인데요. 이 차량 970만 원에 판매 중인 차량입니다. 자, 이제 이 이후에 또 나온 차량이 이제 16년도부터 더 뉴 코란도 스포츠가 나왔는데, 더 뉴 코란도 스포츠는 가격대가 1000만 원대들이 좀 많죠. 네, 근데 이제 이 이전 그 코란도 스포츠 초기 모델, 지금 이 상태에서 이제 거의 14, 15, 16년 이제 비트라 미션에서 뭐 벤츠 미션으로 이렇게 바뀐 차량들 같은 경우에는 가격도 저렴하게 또 성능 자체도 엔진이나 미션이 너무나 괜찮기 때문에 또 저렴하게 가져가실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자, 이 차량도 컨디션 너무 좋아요. 네, 시트 컨디션 좋고 버튼 시동에 크루즈 기능, 내비게이션, 열선 시트 다 들어가 있고 후방 카메라도 이렇게 선명하게 잘 나오고요. 하이패스 룸미러에 블랙박스, 썬루프까지 또 추가 옵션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자, 적재함도 깔끔하고요. 탑 구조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자, 성능 한번 보겠습니다. 렌트 이력 없고 용도 변경 없습니다. 사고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교환 판금 내역 전혀 없어요. 자, 미세누유나 누유 누수 불량도 전혀 없는 이 차량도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의 마지막 차량은 G색 바디 매물입니다. 자, 16년형에 93,000km밖에 주행하지 않은 G색 바디 매물이고요. 자, 이 차량 보시면은 탑 구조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자, 사륜구동 익스트림 등급이고 이 차량은 지금 1인 신조로 운행이 돼서 이 차량도 한 차주분이 16년 4월부터 쭉 타시다가 지금 이제 막 시장에 나온 차량입니다. 자, 그래서 소유자 변경 없던 차량이고 이 차량 내차 피해 보험 이력 전혀 없는 차량이에요. 그래서 그런 장점이 또 있습니다. 아주 깔끔한 차량들 찾으시는 분들은 이런 차량들 선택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내비게이션에 후방 카메라 다 들어가 있고요. 블랙박스 포함되어 있습니다. 자, 타이어나 휠 상태도 좋고요. 자, 렌트 이력 없고 용도 변경 없습니다. 사고는 완전 무사고로 이 차량 교환 판금 전혀 없고요. 미세누유나 누유 누수 불량 전혀 없는 이 차량, 예, 내차 피해까지 없는 아주 깔끔한 차량이니까요. 지금 구매하셔도 정말 가성비 좋게 구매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저희 밀리언카는 언제나 전국 탁송과 전액 할부 다 가능하니까요. 많은 문의 부탁드리고 더 많은 매물들 필요하신 차량 있으시면 전 차량 저희가 전부 다 다루고 있으니까요. 연락 주시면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저희 밀리언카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